이건 찌.
어, 떠나지만 뭐 서울 가시는 병원 가신대요.
어, 방금 뭐야?
이제 한 사람밖에 안 남았어?
아니, 한 사람은 아니야. 우와, 잠깐.
내가 말을 하고 갔어.
아니, 이상해, 얘네 뭐야. 얘 머리가 끼, 뭐야, 얘 머리 낀 얘 뭐야. 야, <laughs> 머리 낀 얘가 있는데? 아니, 머리 낀 얘가 왜 있어?
이거 이렇게 몰랐다. 참말 좋네.
사람들 부활하자마자 죽는다.
목사님하고 처음 보고 듣는데
<laughs> 사람들 부활하면 바로 죽어. 억울하겠다.
학장 있다.
아, 난 간전밖에 못해.
말 잘하고
잠깐만, 또 온다! 도망가면 안 돼.
하나는 정신이 말이요.
마지막으로 살 때 이제 토끼야, 그거.
어, 삼백오십 원.
잠깐만.
난 도끼로 얘들을 도, 죽이겠어.
나는 천사로 죽이겠어.
난 도끼로 죽일 거야.
근데 토끼 우리 친구 아니야?
어제 나 방금 전에 쓱 너 이름이 지나가서 봤어.
근데 그 토끼 있잖아. 우리 친구 아니야?
토끼 뭐라고?
<laughs> 토끼 그 친구 아니야? 도와주는?
어, 어 어떤 사람하고 친구 정보 있다.
야, 뭔지 알겠어. 거기 그 캐릭터가 있잖아. 어?
어,
그 캐릭터 그 캐릭터 왠지 알겠어. 그, 그 토끼도 그 막 흑화한다는 거 아니야?
어,
막 흑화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 캐릭터가 있으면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나 그, 더 이상한 거 뭔지 알아?
뭐?
챕터 이 한 사람이 딱 한 명밖에 없어.
근데 챕터 원하는 사람들이 홀로 너무 많아.
자, 플레이어로서
어, 플레이어.
그 피린이 누구야?
피레니나 아직 안 들어가줬어. 어? 나 아니다.
어, 나도 아니야.
C로 시작하는 사람.
C?
어. 나랑 좀 비슷한 사람.
어, 야, 이거 시작됐다. 어, 이거 태아 이거 엔딩 나올 때만 나는 렉이 잘 안 걸려.
응.
아, 순차를 나왔다.
와, 뭔 소리지? 팍 소리. 와, 잠깐만. 와! 와, 이거 렉 걸릴, 아니, 렉이 안 걸리는데 좀.
쟤 너 어디 있어?
야, 이거 친구 찾기도 어려워.
응.
나 여기, 나 여기 침대에 있거든?
응. 나 아직 그 검정화면.
어떻게 앉아?
몰라? 야, 이거 나 갇혔어.
어떻게 나 그냥 막 터치했더니 앉아있어.
나 갇혔어.
아, 여기 앉는 키가 있구나.
진정이가 이것을 때보다 내가
나 일 인칭으로 해볼게.
강, 강호야, 난 사람들이랑 갇혔다.
이거는 창간에서 공부하러 온 걸로 알고 있는데. 그렇게 또 어디 가는데?
어떻게 쌤이가
아,
그럼 강호야,
어.
나는 다음 판 기다리고 있을게.
이렇게 기쁨 있는
어, 이제 됐어, 강호야, 이거.
나 그래도 게임하고 있어, 지금.
어. 근데 왜 문이 다 열려있냐?
너 관전하고 있어?
아니?
한다는 거야 쫓겨났잖아.
갑자기 됐다 말했잖아.
잘못해서 그 회사가
아, 나 설마 관전이 됐다고 말한 줄 알았어.
네가 내 유튜브 보면 알게 돼.
감옥 갈 뻔했잖아, 너.
어떤 사람인지.
그런 성과가 있는데 면접을 보러
아, 이건데 뭐 아무것도 없네? 태우야.
어?
근데 그거 알아?
뭐?
내가 문 다 열어놓고 나왔다.
그래?
다른 사람도 막 열면서. 어, 천사, 뭐야, 천사 피그.
오! 천사피기! 천사피기!
태, 너 어디 있어?
죽었다!
와, 태, 저기 태우 시체가 왜 있어? 야, 도망가, 얘들아.
천사피기.
와, 또 구멍을 조금.
하자. 뭐야, 잠깐만. 이거 점프에 맞아?
맞아. 그냥 해.
오, 야, 이거. 점프에 아니어도 괜찮구만.
어, 뭐 어차피.
으? 으, 우와.
우와, 이건 또 뭐야?
으. 나 보트에 실수에 내려갔고.
이상. 야, 속도를 내자. 어, 이제 저기 짱, 짱 무서워. 이거 일 인칭으로 하면.
나 그냥 솔직히
아, 강우야, 나 여기 있어.
나 일 인칭으로 해야지.
그래서 싶은 것 같은데.
어, 너 어디 있어?
으아, 내려와라.
아, 정말.
나 지금 내려가고 있어. 아, 저게 태우야? 내 뒤에 있는 게?
어떤 색깔로?
나 지금 갈색깔 별로. 뭐야, 태우야, 너 왜 거기 있어?
어, 이거 너야?
어.
돈 주고 내려와.
야, 나 탈래. 가만히 있어. 야!
어. 아, 가만히 있고 싶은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. 어, 뭐야.
지금 돌담길이 혼자 가는 데는 아니야.
어, 뭐야? 뭐지, 이 맵은?
아직까지 나와라.
뭐야, 이 맵? 강우야? 뭐,
아저씨다.
몰라? 야, 태우 잠시만 기다려봐.
구구구구.
지금 정문에서 오른쪽으로 꼬부라지면 금방 잡고. 그 앞에서
뭐야, 이거? 하,
싫어.
해볼까? 오야, 이것도 보트 타는 거 봐.
이왕이면
점프맵이 들어왔더니 이게 뭐야? 어, 미니언즈인가?
나 안 간다니까.
태우야, 나 이제 들어왔어.
어, 이게 점프맵이네.
빨리 총이 왜 있어? 칼이랑.
아버지 오시고
일기도 뭐야? 이거 태우야, 이거 그냥 가는 거야?
오, 보스베이비다.
난 걷질 않아, 태우야.
응?
이제 걷는다. 아, 나 떨어졌어.
뭐지, 이건?
그걸 어디로 모실까요?
렉 걸려가지고.
응.
출발하겠습니다.
신?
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가슴이
그게 아주 우리 아들이 편지 한 장 안 한다고 했어.
정말 기회가
가슴만 답답해. 업장이 떨어진다니까.
없지 않나?
아, 근데 벌써 지금 어디 좋은 데 가나?
야, 아니, 입장이 어떻게?
오빠, 오늘 나 우리가
어.
아, 됐다, 파자 이상해, 이거.
그래.
엄지가.